많은 사람들이 알래스카 하면 빙하, 눈, 연어, 곰, 오로라 같은 것들을 생각하지만 알래스카에는 또 유명한 것이 있다. 바로 피자집이다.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식당 안에서 먹을 수는 없고 포장 주문만 가능하다.
왜 그래?
차에서 조금 기다리고 있었는데 포장이 완료되었다는 전화를 받았다. 안에 들어가서 가져온다.
Good. I got station number four.
Cool. That's to the right.
Yep.
이곳이 바로 알래스카에서 피자와 맥주가 가장 맛있다는 무스스투스다.
Do you have a station number?
Yeah, station four.
You can be right here. I just need you to sign the receipt that is on the table for me.
All right. Okay.
카드 영수증에 서명을 하려는데 볼펜이 잘 나오질 않는다.
Perfect. If you write on the box, it might be a little bit. So you're just,
Yeah. Okay.
since we sanitize them, they, yeah, they, yeah.
Uh, it kind of clogs up.
And then the receipt goes in the jar, like the receipt right where you that.
볼펜도 사용 후에 소독을 해서 이렇게 잘 안 나올 때가 있다고 한다.
Okay.
And then you're just gonna exit out to the right over here.
All right. Thank you very much.
Appreciate it, man.
무스스투스 피자. 한 주 동안 열심히 살아온 우리에게 주는 선물이다.
Good job.
Have a good one.
Thank you.
빨리 이 시국이 끝나고 따뜻한 피자를 식당 안에서 먹을 수 있었으면 좋겠다. 빨리 좋은 사람들과 맛있는 피자를 먹고 싶은 마음에 내 발걸음은 점점 빨라진다. 피자 박스만 봐도 그냥 설레인다.
기분이 어때? 무스투스 먹으려니까.
어, 냄새 너무 좋아.
글랜이는?
왜? 기분 좋아? 기분 좋아? 응? 응, 기분 좋아?
냄새도 녹화됐으면 좋겠어. 응. 냄새 죽음이야. <laughs>
피자 냄새 향수가 있었으면 좋겠다고?
어. 아, 계속 먹고 싶어.
피자를 안전하게 집까지 모셔오는데 성공.
이런 거 bread 유해물이죠. 영, 영
혹시라도 알래스카에 놀러오게 된다면 꼭 가보기를 추천한다. 현지인이 인정한 맛집이다.
얘 여기다 묶어놓자.
너무 정신없이 먹다 보니 비디오 찍는 것도 까먹었다. Moose's Tooth 피자는 식어도 맛있다. 꼭 집에 싸가지고 간다.
<laughs> 한 손으로 하기가 너무 힘들어 장사.
우리들이 식사하는 동안 잘 기다린 글렌에게도 선물이 주어진다.
예.
Is there something different? Huh? Is there something different?
Go to his corner.
우리 글렌이는 모든 사람들을 좋아한다. 가끔 산책할 때 다른 사람들을 쫓아가 문제가 될 때가 있지만 그래도 사람을 좋아하는 게 다행이다.
Baby.
배가 터지게 피자를 먹고 침대에 누워 주말을 즐긴다. 주말에는 빨래고 설거지고 다 밀어놓고 뒹구는 게 최고다. 결국은 배부르고 나른함을 이기지 못해 낮잠에 빠져든다.